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을 통찰하고 기술을 투자로 연결하는 주식 R&D랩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술주를 집중 분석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로켓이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보다 그 로켓 안에서 조용히 모든 것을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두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이고 이야기는 소형 발사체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로켓을 떠올리면 강력한 엔진과 불꽃을 먼저 생각하시지만 사실 소형 발사체의 운명을 가르는 것은 엔진이 아니라 avionics, 즉 발사체의 두뇌입니다. Avionics는 발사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계산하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판단하고 방향을 바꾸고 모든 데이터를 지상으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엔진이 근육이라면 avionics는 생각하고 판단하는 뇌와 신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발사체가 작아질수록 이 두뇌는 더 중요해지고 더 비싸지고 더 어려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소형 발사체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무게 1kg, 비용 몇억 원 차이가 발사 성공과 사업성 전체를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소형 발사체 시장에서 진짜 싸움은 누가 더 강한 로켓을 만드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가볍고 똑똑한 두뇌를 만드느냐로 바뀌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선택은 기대감을 줍니다. 한화가 개발하는 것은 단순한 전자장치 하나가 아니라 임무 제어, 항법, 엔진 제어, 원격 측정, 비상종료 기능을 하나로 묶은 통합 avionics입니다. 예전 방식은 기능마다 상자가 따로 있어서 상자가 늘어날수록 무게가 늘고 배선이 복잡해지고 고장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하지만 통합 avionics는 이 모든 기능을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모듈로 돌립니다. 이렇게 되면 무게는 줄고 비용은 내려가고 발사 준비 시간도 짧아집니다. 소형 발사체에서는 이 차이가 곧 생존의 차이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희망적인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통합은 곧 위험이기도 합니다. 하나로 묶인 시스템이 고장나면 모든 기능이 동시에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통합을 말하면서도 끝까지 가지 못했고 실제로 해외 소형 발사체 기업들 중 상당수는 2단계에서 실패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느껴지는 안타까움이 바로 우주산업의 냉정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기대가 생기는 이유는 자율비행종단 시스템, 즉 AFTS라는 기술 때문입니다. AFTS는 발사체가 위험한 궤적으로 벗어났을 때 지상 명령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비행을 종료하는 안전 시스템입니다. 이 기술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한 안전 때문만이 아닙니다. 발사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으면 발사장 주변의 안전 통제 비용이 줄어들고 발사 절차가 단순해지며 결국 발사 단가가 내려갑니다. 해외에서는 이 AFTS가 발사 비용을 낮추는 기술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 AFTS를 소형 발사체용 통합 avionics 안에 포함시키겠다는 전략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도전이 아니라 사업 구조를 바꾸려는 시도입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감정의 반전이 옵니다. 기술은 훌륭해 보이지만 우주산업에서 기술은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화가 강조하는 것이 QM, 자격 모델 수준의 검증과 지상 성능 검증 장비입니다. 발사 준비부터 비행, 임무 종료까지 전체 시나리오를 지상에서 반복 검증하는 이 과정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큽니다. 이 단계에서 많은 기업들이 포기하거나 속도를 늦춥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안타까움과 동시에 기대가 교차합니다. 쉽지 않기 때문에 통과하면 의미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의 시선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은 기술 그 자체보다 그 기술이 만들어낼 반복 가능한 매출을 봅니다. 소형 발사체 시장에서 반복 발사가 가능해지면 발사 단가는 내려가고 수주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 통합 avionics와 AFTS는 바로 이 반복 구조의 핵심입니다. 만약 이 기술이 검증되고 실제 발사와 수주로 이어진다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단순한 방산 기업이 아니라 우주 플랫폼 기업으로 다시 평가받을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이미 끝난 성과의 자랑이 아니라 이제 막 시작된 변화의 신호입니다. 로켓의 불꽃은 잠깐이지만 그 안에서 조용히 계산하고 판단하는 두뇌는 발사체의 미래를 끝까지 책임집니다. 그리고 지금 그 두뇌를 가장 진지하게 만들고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점에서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더 흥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기술 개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기업 소개가 아니라 앞으로 우주 산업에서 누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이며 핵심 키워드는 소형 발사체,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통합 avionics, 다시 말해 발사체의 두뇌입니다. 많은 분들이 로켓이라고 하면 엔진을 먼저 떠올리지만 실제로 소형 발사체 경쟁력을 좌우하는 것은 엔진보다 avionics입니다. Avionics란 발사체가 어디로 날아가야 하는지 계산하고 지금 어디에 있는지 판단하고 방향을 어떻게 바꿀지 결정하고 그 모든 데이터를 지상으로 보내는 전자제어 시스템 전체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엔진이 근육이라면 avionics는 뇌와 신경입니다. 특히 소형 발사체에서는 이 두뇌가 얼마나 가볍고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싸게 만들어졌느냐가 발사 비용을 결정합니다. 여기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왜 주목받느냐 하면 이 회사가 개발하고 있는 것이 단순한 avionics 부품 하나가 아니라 소형 경량, 통합형 임무 제어계와 복합 항법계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묶은 통합 avionics이기 때문입니다. 통합 avionics라는 말을 반복해서 설명드리면 예전 방식은 임무 제어 장치, 전력 장치, 엔진 제어 장치, 원격 측정 장치, 비상 종료 장치가 각각 따로 존재했습니다. 상자가 많아질수록 무게가 늘고 배선이 복잡해지고 고장날 가능성도 커집니다. 그런데 통합 avionics는 이 모든 기능을 모듈 형태로 하나의 시스템 안에 넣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게가 줄어들고 제작 비용이 내려가고 발사 준비 시간이 짧아집니다. 소형 발사체에서는 이 차이가 곧 발사 단가 차이로 이어집니다. 특히 여기서 중요한 기술이 AFTS, 자율비행종단 시스템입니다. 이 용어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율비행종단 시스템이란 발사체가 비행 중 위험한 궤적으로 벗어났을 때 지상에서 명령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비행을 종료하는 안전 시스템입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하면 기존 방식은 지상통신에 의존하기 때문에 통신 지연이나 장애가 생기면 위험이 커집니다. 반면 AFTS는 발사체 스스로 판단하기 때문에 안전성이 높아지고 발사장 주변의 안전 통제 비용도 줄어듭니다. 해외에서는 이 AFTS가 발사 비용을 낮추는 핵심 기술 중 하나로 이미 인식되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 AFTS를 소형 발사체용 통합 avionics 안에 포함시키겠다는 전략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해외로 돌려보겠습니다. 글로벌 소형 발사체 시장에서 주목받는 기업들은 공통적으로 얼마나 자주, 얼마나 싸게 발사할 수 있느냐를 강조합니다. 로켓 랩 같은 기업이 시장의 평가를 받는 이유도 단순히 로켓을 만들기 때문이 아니라 반복 발사를 통해 발사 단가를 낮추는 구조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반복 발사의 중심에는 항상 통합 avionics와 자동화된 지상 운용 체계가 있습니다. 발사체를 한 번 성공시키는 것보다 10번을 같은 방식으로 성공시키는 것이 훨씬 어렵고 그 어려움을 해결하는 기술이 바로 avionics입니다. 이 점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방향은 글로벌 흐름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국내외 대학에서는 지금 어떤 연구를 하고 있을까요? 대학들은 주로 항법 알고리즘, 즉 위성항법과 관성항법을 결합하는 기술, 발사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제어하는 GNC 알고리즘, 그리고 자율비행종단 판단 로직 같은 원천 기술을 연구합니다. 하지만 대학 연구와 기업 개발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대학은 이론과 시뮬레이션까지가 주 역할이고 기업은 그 기술이 실제 하드웨어에서 실제 환경 시험을 통과하는지 증명해야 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강조하는 QM, 즉 자격 모델 수준의 검증, 그리고 지상 성능 검증 장비와 PILS 시스템은 바로 이 지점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발사 준비부터 비행, 임무 종료까지 전체 시나리오를 지상에서 반복 검증할 수 있다는 것은 단순 연구를 넘어 실제 사업으로 갈 수 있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글로벌 시장 경쟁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저궤도 소형 위성 수요는 계속 늘고 있고 그에 따라 소형 발사체 수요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나라와 모든 기업이 발사체 전체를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곳은 발사체를 만들고 어떤 곳은 발사체의 두뇌만 필요로 합니다. 통합 avionics와 지상 검증 장비는 발사체 없이도 수출이 가능한 영역입니다. 즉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이 기술은 단순히 한국에서 쓰는 기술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패키지로 판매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안전 규제와 직결된 AFTS 기술과 검증 체계를 함께 제공할 수 있다면 이는 단순 부품 공급을 넘어 시스템 공급자로 평가받을 수 있는 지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관점에서 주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은 기술 그 자체보다 기술이 만들어낼 반복 가능한 매출 구조를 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방산과 항공 엔진 분야에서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소형 발사체용 통합 avionics라는 새로운 성장축이 더해진다면 시장은 이 회사를 단순한 방산 기업이 아니라 우주 플랫폼 기업으로 다시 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기술 검증이 끝나고 실제 발사와 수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통합 avionics가 완성될수록 발사 비용은 내려가고 발사 비용이 내려갈수록 수주는 늘어날 가능성이 커지며 수주가 늘어날수록 시장은 기업 가치를 다시 평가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기술을 통찰하고 기술을 투자로 연결하는 주식 R&D랩에서 설명한 지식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합니다.